두부야, 여기가 어디야, 두부야? 공주님, 두부. 왜 집에만 있다 나오니까 이상해? 응? 두부, 여기가 어딜까? 두부, 여기 어딘지 모르지? 저기 보여? 저기 여기가 두부야, 죽서루야, 죽서루. 삼척 죽서루. 나도 여기 살면서 한 번도 안 와봤다. 처음 와봤네. 이야, 멋지네. 멋져, 두부야. 그렇지, 움직여봐, 움직여봐. 그렇지, 그렇지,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어? 두부야, 저 뭐야? 두부, 저 깡패 왔다, 깡패. 형님 왔다, 형님. 두부야, 가서 혼내줘. 이길 수, 나비야! 야, 그냥 가는데? 두부야? 너한테 쫄았는데? 이 자식 쫄았군. 나비야! 야, 저 녀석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던데? 응? 그냥 가버리는데? 아, 참네. 두부야, 완전 무시하는데 우리? 그렇지. 어우, 계단도 내려갈 줄 알아 이제? 안돼, 안돼. 일로, 일로. 두부 올라와. 그렇지. 그렇지. 두부, 두부.